네, 저는 10대 대표로 나오게 된 오은주라고 합니다. 저는 나무 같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합니다. 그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그 동반자처럼 옆에서 꿋꿋이 버텨줘야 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나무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새 사회가 정말 정말 크게 많이 바뀌고 있는데 그 바뀌는 과정 속에서도 꿋꿋이 버티는 것보단 오히려 그 변화에 맞춰서 자기 또한 변화에 적응을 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비공감에 오게 되었습니다.
반론. 뭐 변화도 맞는 현실이지만 무조건 변화해 버리게 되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마저도 흔들릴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나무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니까 음양오행적으로 불이나 이런 사람은 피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요즘에는 자기 말하려고만 바빠가지고 상대방의 말을 잘 못 듣는다는 결과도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선 상대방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나무같이 견딘다는 거에서 제가 비공감이었다가 이제 대화 자체를 선호하고 들어주려고 노력한다는 거가 되게 생각이 깊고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공감으로 오게 됐습니다.
민주주의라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줘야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들어주는 게 꿋꿋이 버티려면 제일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10대다 보니까 많은 상황을 겪진 않았는데 되게 작은 실수였어요. 그냥 필통을 떨어뜨렸는데 서로 말을 들어보지 않아서 진짜 머리채 잡고 싸우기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의견을 들어야지 해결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나무가 된다고 필통 사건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의견을 잘 듣고 헤쳐나가는 게 이제 나무와는 일치 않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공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서로 이야기를 통해서 조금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성장하면서 작은 투닥거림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더 큰 사건이 일어났을 경우에 거기에 대한 그 대비라고 해야 될까요? 교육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경험들로 인해서 나중에 그걸 대처할 수가 있거든요.
BTS요. 왜냐면 그러니까 마음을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점이 저한테는 나무같이 꿋꿋하게 버틸 수 있는 힘이어서 네, 그래서 BTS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 세계 각국의 소녀 팬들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BTS 잘했죠. 한국의 위상을 많이 드높이고 이런 경우는 없었죠. K-팝 그룹으로서 이렇게 큰 일만 해야 돼야만 존경받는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새벽에 일하시는 그 노동자분들, 특히 청소부 하시는 분들 보면서 정말 이분들 대단하시다 느꼈던 게 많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존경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렇게 비공감 쪽 오게 됐습니다.
그런 분을 존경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소녀 팬들 그리고 그 남자 팬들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지지하는 힘을 주기 때문에 나무라고 한 겁니다. 그건 반박하고 싶었어요.
롤모델을 누구로 삼든 간에 그 사람의 장점을 취해서 본인의 인생의 밑거름으로 삼겠다는 거에 대해서는 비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기억이 되지 않잖아요. 기억이 되지 않는다면 솔직히 말해서 운동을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할 것 같아요.
어느 위인이든 자기가 기억에 남기 위해서 그 행동을 취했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본인이 그 당시에 그 상황이 왔을 때 가치관과 생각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을 지켜야겠다 말아야겠다에 대한 여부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굳이 기억에 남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방금 말씀하신 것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것보다는 내가 편하게 잘 수 있나 이런 것 같아요. 남들이 다 이렇게 힘들게 고생을 하면서 희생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잠이 안 올 것 같아서 네, 비공감으로 있습니다.
어쨌든 기억에 남지 않는다는 거를 알았을 때 그거를 감안하면서까지 뭔가 도와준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서 저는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나무 같은 사람은 그냥 제 가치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바꿀 수 있는 수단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계속 이어갈 것 같습니다. 그 생각은.
본인이 아무리 나무 같은 사람을 원하더라도 세상이 생각보다 많이 혹독할 수가 있어요. 이제 본인이 깎아내림을 당하면서 그 사람이 유명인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서도 그 좋은 가치관은 잃지 않고 꿋꿋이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모든 게 다듬어지지 않은 질풍노도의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지켜보면서 현명하게 판단하고 기성세대의 일원으로서 책임감 있게 바라보겠습니다.